십칠 번. 저 원을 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구로 옮기는 평행이동에 의해서 저 밑에 있는 원이 옮겨지는 원의 중심과 원점 사이 거리를 구하시오. 그럼 결국에는 평행이동이 어떻게 됐는지가 일단 먼저 궁금하고요. 그 다음에 이 원이 어떻게 옮겨졌는지, 중심이 어떻게 됐는지가 궁금한 거네, 그치? 그럼 얼마나 평행이동했는지부터 먼저 구합시다. 자, 이거 표준형으로 바꿀게. 그럼 x제곱, 아, 한번 할게요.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 그 다음 y 플러스 삼의 전체 제곱 이렇게 쓸 거고, 원래 있던 사는 넘겨서 마이너스 사로 일단 써볼게, 일단. 근데 여기서 몇이 생겨요? 사가 생기지. 그 다음에 여기서 구가 생기지, 그치? 그럼 얘가 몇이야, 지금? 구잖아, 그치? 그럼 여기는 구 이렇게 쓰면 이게 원래 원이라고, 원래 원. 근데 이거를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구 이렇게 옮겼대, 그치? 그럼 여기에 중심은 어떻게 돼요? 이 마이너스 삼이야. 근데 여기에 중심은 어떻게 돼? 영, 영으로 바뀌었잖아, 그치? 그럼 얼마나 평행이동했나 좀 봤더니 이렇게 된 거니까 x방향으로는 몇만큼이야? 마이너스 이만큼이죠? y방향으로는 삼만큼 평행이동하면 딱 영이 되지, 그치? 그럼 얼마나 평행이동했는지는 지금 구한 거야, 우리가. 되죠? 자, 그러면 저 원이 옮겨지는 원의 중심과 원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시오. 그럼 이것도 반지름은 중요하다, 안 하다? 안 하다, 그치? 그럼 문제 풀 때는 빨리 푸는 거야, 빨리. 자, 여기는요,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전체 제곱에 플러스 y 마이너스 사의 전체 제곱이 필요하고, 마이너스 이십사 원래 있던 건 넘겼어, 이렇게. 근데 여기 구가 생기죠? 그 다음 여기 십육이 생기지? 그럼 요거 계산하면 총 몇이니? 이십오니까 일이잖아, 일. 그럼 여기는 그냥 일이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여기에 중심은 어떻게 돼요? 삼, 마인, 아, 그냥 사죠? 삼, 사가 되는 거야, 그치? 근데 얘를 우리는 평행이동을 시키잖아. 얼만큼? 이 빨간색만큼 평행이동을 시키죠, 그치? 이 평행이동에 의해서 옮겨지는 거니까. 자, 그러면 x가 몇이 되니? 일이 되고요. y는 몇이 되는 거야? 칠이 되는 거지, 그치? 이게 새로운 중심으로 바뀐 거야. 괜찮죠? 근데 우리가 문제에서 또 물어보는 건 뭐니? 이 새로운 원의 중심과 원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시오. 이거랑 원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시오. 그럼 일 콤마 칠과 영 콤마 영 사이의 거리를 구해라. 그럼 그 거리를 d라고 하면요, 루트에 빼서 제곱 빼서 제곱인데 원점일 땐 그냥 뭐 하면 돼? 제곱 제곱 한 다음에 그냥 더해주면 되죠. 그지? 그럼 일 플러스 사십구가 되니까 루트 오십이네요. 루트 오십이니까 얘는 유리화, 아, 유리화래. 앞으로 꺼내주면 오 루트 이가 되는 거지. 되죠? 그래서 이게 답이네요. 땅땅땅 됐죠?